세 명이 황급히 문을 열고 들어오는데
언니, 갑자기 부르고 무슨 일이에요 도대체?
일단 앉아. 오늘 중요한 얘기가 있어서 불렀어.
혹시 놓치기 아까운 투자건 있는 거예요?
언니 연락 받자마자 머리도 다 못 말리고 그냥 달려왔어요.
그동안 내가 너희들한테 어떻게 해줬는지 기억나?
아이 참, 또 그 얘기예요. 그래도 솔직히 언니 아니었으면 그때 사기당하고 여전히 쪽박차고 있을걸요?
저도요. 언니가 미용기술 배울 돈 대주고 미용실 차릴 보증금까지 대주지 않았으면 지금쯤 공장에서 하루 열두 시간씩 일하고 있었을 거예요. 지금 제가 이렇게 잘 살 수 있는 건 다 언니 덕분이에요.
저도 마찬가지죠. 누님이 사업 밑천 대주고 사업 노하우 알려주지 않았으면 지금 어떻게 사업 운영하고 있겠어요?
언니 덕분에 큰 건물 외제차 또 명품을 휘감고 다니잖아요. 모든 게 언니 덕분인 걸 더 말하면 입이 아프죠.
언니는 우리 셋의 은인, 아니죠. 거의 친부모님이에요.
말하면 뭐해?
그래? 오늘 너희들 부른 이유가 바로 그것 때문이야.
뭐예요? 좋은 사업 아이템 발견한 거 맞죠?
이번에도 언니 따라가면 대박 나는 거예요.
사실 우리 회사가 요즘 자금 사정이 좀 어려워 너희에게 돈을 급하게 빌리려고 해. 당연히 계약서 작성하고 이자도 시중 은행보다 높게 줄게. 꼭 갚을 테니까 걱정 마.
언니, 지금 저희 놀리시는 거죠? 언니 회사 자산이 수백억인데 이 얘기 밖에 나가면 사람들이 웃을걸요?
맞아요. 이 큰 사업체 운영하면서 연순수익 수십억 된다면서요? 그런 분이 갑자기 우리한테 돈을 빌려달라니.
언니 수단 좋아서 투자하려는 사람들 줄 섰지 않나요?
진지한 눈으로 쳐다보는 여자.
맞다. 브이아이피 고객과 약속한 시간이네. 오늘은 일단 가봐야 해요.
곧이어 황급한 전화를 받는 척하면서 인사도 없이 뒤돌아 뛰쳐나가는 여자. 이를 보고 실망한 큰 언니에게
봤죠? 돈 빌려달라는 얘기 나오자마자 줄행랑치네.
이번엔 진짜 어려운 상황이야. 너는 여유자금 좀 있지?
제게 좀 있죠?
애초에 내가 널 제대로 보았다니까.
설마 진짜로 믿으신 거예요? 제게 돈을 빌리려고요? 저도 사업하느라 빠듯하다고요.
내가 이럴 줄은 몰랐다. 어려울 때마다 도와주었는데 잠깐 힘들다고 이런 식으로 대하는 거야.
그러게요. 돈 있을 땐 존경했지만 돈을 빌리려는 순간 우습게 보이네요. 전 지금도 잘 나가거든요. 전 중요한 계약 있으니 먼저 가봐야 해요.
너 잊었어? 내가 쪼들리면서도 너희 셋 하나는 미용실 차려주고 빚까지 다 갚아줬고 너희 둘 다 내가 창업 도와주고 사업자금 다 대주었지. 근데 너희가 이런 나에게 이렇게 나오다니 오늘 너희들 진심 똑똑히 봤다. 돈 앞에선 의리도 휴지 조각처럼 팔아넘긴 너희들 민낯.
제가 지금 잘 사는 건 다 제 능력이에요. 제가 열심히 일한 덕분이라고요. 이제 거지가 돼도 당신한테는 절대 구걸 안 해요. 다시는 연락하지 마세요.
장비서 당장 올라와요.
나가던 남자는 뭔가를 찾다가 다시 사무실로 돌아간다.
회장님, 이번 새 프로젝트에 너도나도 투자하려는 사람이 많은데 누구를 고르죠?
조금 전 세 사람들에겐 절대 기회는 없어.
알겠습니다.
그때 숨을 헐떡이며 들어오는 남자.
누님, 다시 생각해보니 금방 잘못 생각한 것 같아요. 자금 필요하신 거 제가 드릴게요.
누님이 어디 있어? 무슨 일로 다시 오셨죠? 오늘부로 너희 회사와 협력 철회야.
뭐, 이 사악한 여우야. 우리에게 덫을 놓다니?
너희 셋 힘들 때 내 옆에 있어줄 줄 알았어. 큰 착각이었지. 잘 나갈 땐 굽신거리더니 돈 없다고 하니까 순식간에 등 돌렸지. 이제 내 인생에서 꺼져. 손절이야.
어려울 때 등 돌린 지인을 과감히 절연한 여자가 맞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, 구독.